자, 수소의 공기 중 폭발 한계는 약 몇 볼륨 퍼센트인가? 바로 이제 수소의 연소 범위를 물어본 거죠. 자, 1번에 12.5에서 74다. 그러니까 앞에 있는 숫자가 연소 하한계고요. 뒤에 있는 숫자가 연소 상한계입니다. 그래서 12.5에서 74에 해당하는 것은 바로 이것은 일산화탄소죠. 일산화탄소. 자, 1번은 일산화탄소의 연소 범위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 2번에 4에서 75다. 이거는 바로 문제에서 물어본 수소의 연소 범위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2번이 정답이 되는 거고요. 3번에 자, 3에서 12.4는 이건 에탄. 이거는 에탄의 연소 범위에 해당이 되고요. 그 다음 4번에 2.5에서 81은 이것은 이제 연소 범위가 상당히 넓죠. 아세틸렌 가스입니다. 아세틸렌. 또 암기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세틸렌도 이게 시험에 잘 나와요. 이것도 잘 나오기 때문에 아세틸렌 연소 범위까지 좀 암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기 중에서 수소의 폭발 한계는 2번에 4에서 75가 되겠습니다. 자, 이산화탄소 소화약제의 장점이 아닌 것은, 자, 보기 중에서 이산화탄소 소화약제의 장점이 아닌 것을 하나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1번부터 보시면, 자, 1번에 소화 후 약제에 의한 오손이 없다. 자, 맞는 거죠. 그래서 이산화탄소 소화약제 같은 경우에는 기체 상태로 방출되기 때문에 이제 어떤 그 가연물, 이제 장비, 소화 후 약제에 의한 오손, 손실이 없다라는 장점이 있는 거죠. 자, 1번 맞고요. 2번, 장기간 저장이 가능하다. 그래서 이산화탄소 같은 경우에는 이게 화학적으로 안정된 물질이기 때문에 장기간 보관이 가능한 겁니다. 2번도 맞죠. 3번, 겨울에는 동결되어도 가열하여 사용할 수 있다. 자, 이것은 아닙니다. 이산화탄소 소화약제와 관련이 없습니다. 그래서 가열해서 사용할 수가 없어요. 자, 정답은 3번이고요. 4번, 자체 압력으로 방출이 가능하다. 그렇죠. 이산화탄소 소화약제는 별도의 가압원이 없어도 자체에 있는 압력을 이용해서 방출할 수가 있는 그러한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연소의 3요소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자, 말 그대로 연소의 3요소입니다. 그래서 보기 중에서 3개는 연소의 3요소에 해당이 되고요. 나머지 하나는 해당이 안 되겠습니다. 자, 1번에 점화원, 2번에 연료, 3번에 공기, 4번에 촉매. 그래서 1번에 점화원 같은 경우는 이제 불꽃이죠. 불꽃 같은 경우는 불을 붙게 해주는 어떠한 원천이 되는 거죠. 점화원.
2번의 연료 같은 경우는 가염물에 해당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3번의 공기는 이제 산소 공급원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1번, 2번, 3번은 연소의 3요소에 해당이 되지만 촉매 같은 경우는 바로 3요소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물의 물리화학적 성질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보기 중에서 옳지 않은 것을 찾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1번에 비극성 이온 결합성 물질로 비점이 높다. 자, 보세요. 1번. 자, 정답 1번입니다. 1번 틀렸죠. 비극성 이온 결합성 물질이라고 했죠. 틀렸습니다. 자, 물 같은 경우는 극성 공유. 자, 극성 공유 결합을 하고요. 그래서 여기는 극성 공유 결합을 함으로써 이제 수소 결합이 형성이 돼요. 그러니까 수소 결합을 함으로써 분자 간의 인력이 커집니다. 분자 간의 인력이 커져서 바로 비점, 끓는 점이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1번이 틀렸습니다. 비극성 이온 결합성 물질이 아니고요. 극성 공유 결합입니다. 1번이 틀렸습니다. 2번 100도씨의 액체물이 100도씨의 수증기로 변하면 체적이 약 1600배 증가한다. 자, 그렇죠. 100도씨의 물이 증발해서 100도씨의 수증기로 변하면 체적이 저런 1600배에서 한 1700배까지 증가를 합니다. 그래서 질식소화 효과를 또 가지고 있는 거죠. 자, 2번 맞고요. 3번 유류 화재에 물을 무상으로 주수하면, 무상, 안개 형태로 물을 주수하는 거죠. 안개 형태로. 그러면 질식 효과 이외에 유화액이 생성되어 유화 효과가 나타난다. 3번도 맞는 설명이고요. 4번 증발 잠열이 커서 냉각 소화에 유리하다. 자, 증발 잠열. 물의 증발 잠열은 1g당 539칼로리죠. 그래서 이 기화하는 데에 많은, 주위에 있는 많은 열 에너지를 흡수하기 때문에 냉각 소화 효과가 있는 거죠. 4번도 맞는 설명입니다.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나트륨의 화재 시 이산화탄소 소화 약제를 사용할 수 없는 이유로 가장 옳은 것은? 자, 보세요. 나트륨 화재가 발생했을 때, 자, 이산화탄소 소화약제를 사용할 수 없는 이유. 자, 사용할 수 없는 이유는 지금 나트륨이 이산화탄소와 반응해서 연소 폭발 위험이 있기 때문에 바로 나트륨 화재 시에 이산화탄소 소화약제를 사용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 정답은 일단 1번이고요. 자, 이거를 이제 분자식, 그러니까 반응식으로 한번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보세요. 자, 나트륨. 자, 나트륨이 Na죠. 나트륨과, 자, 뭐가 지금 반응한다고요? 이산화탄소. 자, 이산화탄소와 반응을 한 거예요. 그죠? 반응해서, 자, 무엇이 발생하냐면은 바로 산화 나트륨이 발생을 해요.
Na2O가 자, 산화나트륨이 발생하고 그리고 이제 가연성 물질인 탄소가 발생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몰수를 맞춰주기 위해서 여기는 나트륨이 4몰이고요. 이산화탄소 2몰, 그리고 산화나트륨이 2몰입니다. 그러니까 나트륨 화재가 발생했을 때 이산화탄소를 방사를 하면 자, 산화나트륨과 탄소, 가연성 물질인 탄소가 발생하기 때문에 즉 연소 폭발의 위험이 있는 거죠. 그래서 나트륨 화재 시에는 이산화탄소 소화약제를 사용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거실, 복도, 부속실, 계단실로 구성된 건물이 있다. 다음 중 2차 안전구획에 해당하는 것은? 자, 이제 안전구획 중에서 2차 안전구획에 해당하는 것을 고르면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동 경로를 보시면 되는데, 자, 우리 거실에 있다가 이제 화재가 발생해서 피난을 할 때, 자, 어떠한 경로로 자, 대피를 하느냐. 자, 거실에서 복도를 거쳐서 그 다음 부속실 통해서 어디로 가요? 계단실로 우리가 대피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1차 그 안전구역이 어디냐? 1차 안전구역이 어디냐면 바로 복도입니다. 복도가 자, 1차 안전구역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2차가 어디겠어요? 부속실이죠. 1차, 2차, 3차인 거예요. 그래서 부속실이 2차 안전구역이고요. 그리고 계단실이 3차 안전구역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문제에서 2차 안전구역을 물어보았기 때문에 바로 정답은 3번의 부속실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부피비로 질소가 65%, 수소가 15%, 이산화탄소가 20%로 혼합된 자, 전압이 760mHg인 기체가 있다. 이때 질소의 분압은 약 몇 mHg인가? 단 모두 이상기체로 간주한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 문제 같은 경우는 바로 달톤의 법칙이죠. 바로 분압. 분압의 이제 분압, 혼합기체의 법칙인데 달톤의 법칙을 이용해서 바로 분압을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 지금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게 질소의 분압을 물어본 거죠. 자, 그러면 자, 질소의 분압입니다. 질소의 분압. 그런데 질소는 지금 부피 비가 몇 퍼센트냐? 질소가 65%입니다. 65%. 그래서 전체 분압을 보면 질소가 65%고요. 수소가 15%, 그리고 이산화탄소가 20%가 되는 겁니다. 이 중에서 질소가 몇 퍼센트냐? 65%인 거죠. 질소가. 근데 지금 전체 혼합된 전압이 얼마라고 했어요?
760 수은주라고 했죠. 그래서 전체 중에서 질소에 해당하는 부피비를 여기 분자에 넣으시면 바로 질소의 분압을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해주시게 되면 바로 질소의 분압은 대략 494 정도가 나옵니다. 494 단위는 똑같이 수은주가 되는 거죠. 미리 HG. 그래서 정답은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제2종 분말 소화약제의 주성분은, 자, 분말 소화약제 같은 경우는 1종부터 4종까지 총 4개의 종으로 분류하고 있죠. 그 중에서 2종, 제2종 분말 소화약제의 주성분을 물어보았습니다. 자, 보기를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자, 1번에 탄산수소 나트륨. 탄산수소 나트륨 같은 경우는 이것은 제1종이죠. 제1종 분말 소화약제의 주성분이고요. 2번에 탄산수소 칼륨. 그렇죠. 탄산수소 칼륨이 바로 제2종입니다. 제2종 분말 소화약제의 주성분. 정답은 2번이 되겠고요. 3번에 황산 나트륨은 분말 소화약제의 주성분에 해당되지 않죠. 자, 그리고 4번에 제1인산 암모늄, 제1인산 암모늄은 제3종 분말 소화약제의 주성분입니다. 이렇게 해서 제2종 분말 소화약제의 주성분은 2번에 탄산수소 칼륨이 되겠습니다. 할로겐 화합물 및 불활성기체 소화약제의 물성을 평가하는 항목 중 심장의 역반응, 즉 심장 장애 현상이 나타나는 최저 농도를 무엇이라 하는가? 자, 여기에서 심장의 역반응, 즉 심장의 장애 현상이 나타나는 최저 농도를 뜻하는 용어를 찾는 문제입니다. 자, 1번에 LOAEL 있고요. 2번에 NOAEL, 그리고 3번에 ODP, 4번에 GWP. 자, 보기 중에서 이제 최저 농도입니다. 심장의 역반응이 나타나는 최저 농도. 여기서 최저가 뜻하는 것이 자, lowest입니다. Lowest. 그래서 이 앞글자 L이 들어가 있는 LOAEL이 바로 정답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2번 같은 경우는 앞에 뭐가 있어요? N. 대문자 N이 있죠? 이 N이 no입니다. No. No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어떠한 부작용도 나타나지 않는 최대 농도를 이제 NOAEL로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ODP 같은 경우는 어떻게 지구 온난화, 이거는 자외선, 그죠? ODP 같은 경우는 오존 파괴 지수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GWP가 지구 온난화 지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1번에 LOAEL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산소와 반응하지 않는 것은, 자, 1번에 P, 인이죠, 인. 2번에 Cu, 구리, 3번에 AR, 아르곤, 4번에 Fe, 철. 자, 보기 중에서 산소와 반응하지 않는 것은 몇 번이죠? 예, 3번의 아르곤이죠. 아르곤. 이 아르곤 같은 경우는 주기율표상의 제18족 원소로 가연물이 될 수 없는 물질들이잖아요. 그래서 3번의 아르곤이 산소와 반응하지 않는 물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답은 3번의 아르곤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할로겐 화합물 및 불활성기체 소화약제 중 다음의 조합으로 이루어진 소화약제는, 자, 이제 어떠한 조합이냐면은 지금 질소가 52%, 아르곤 40%, 그리고 이산화탄소가 8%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이렇게 볼게요. 자, 질소를 이제 대략적으로 50%, 아르곤은 그대로 40%, 그 다음 이산화탄소를 대략적으로 한 10%라고 봤을 때, 자, 어디를 보시냐면은 요 숫자 앞 글자를 보시면 돼요. 질소가 5입니다. 아르곤이 4고요. 그리고 이산화탄소가 1인 거죠. 50, 40, 10 중에서 5, 4, 1입니다. 자, 그래서 보기에서 바로 이러한 조합으로 이루어진 소화약제는 바로 불활성기체 소화약제 중에 하나인 IG541, 541 쓰여 있죠. 그래서 정답은 3번에 IG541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고체 연료의 연소 형태를 구분할 때 해당되지 않는 것은, 자, 1번의 증발연소, 2번의 분해연소, 3번의 표면연소, 4번의 예혼합 연소. 자, 보기 중에서 고체 연료의 연소 형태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바로 4번이죠. 예혼합 연소 같은 경우는 바로 기체 연료의 연소 형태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예혼합 연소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연소하기 전에 이미 연료와 공기가 미리 혼합된 상태에서 연소하는 그러한 형태가 바로 예혼합 연소인 거죠. 그래서 4번은 기체 연료의 연소 형태에 해당하기 때문에 정답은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포소화약제의 포가 갖추어야 할 조건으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바로 이제 포소화약제의 이제 포가 갖추어야 할 조건이 아닌 것을 찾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1번에 화재면과의 부착성이 좋을 것. 자, 이건 맞는 거죠. 자, 포가 화재면과의 부착성이 좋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질식 효과가 극대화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부착성이 좋아야 되는 거죠. 1번 맞고요. 2번 응집성과 안정성이 우수할 것. 당연한 거죠. 응집성과 안정성이 우수해야 된다. 맞는 거고요. 3번에 환원 시간이 짧을 것. 자, 여기서 환원 시간이라고 하는 건 뭐냐? 자, 포소화약제는 기포 형태로 되어 있죠. 그 기포 형태가 물처럼 분리, 물처럼 되는 데에 걸리는 시간이에요.
그러면 환원 시간이 짧다는 건 뭐예요? 기포가 물로 되는데 그만큼 짧은 시간이 걸린다는 거죠. 그거 뭐 한 거예요? 소화 효과가 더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환원 시간이 짧으면 안 되고 환원 시간이 길수록 포의 안정성이 더 우수한 거죠. 그래서 3번이 틀린 겁니다. 환원 시간이 길어야 더 좋은 소화약제인 거죠. 정답은 3번이고요. 4번에 약제는 독성이 없고 변질되지 말 것. 맞는 거죠. 독성이 없어야 되고 쉽게 변질되면 안 되는 겁니다. 정답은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위험물 안전관리 법령상 분명히 특수인화물에 해당하는 것은, 자, 특수인화물 같은 경우는 위험물 중에서 바로 제4류 위험물인 인화성 액체에 해당이 되는 거죠. 그래서 보기 중에서 특수인화물에 해당되는 것을 찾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먼저 1번에 자, 등유. 예, 등유 같은 경우는 바로 이제 제4류 위험물은 맞지만, 자, 등유는 이것은 제2석유류. 자, 제2석유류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리고 2번의 경유. 이제 경유 같은 경우도 제2석유류가 되는 거고요. 제2석유류. 그리고 3번의 디에틸에테르. 바로 디에틸에테르가 바로 특수 인화물에 해당이 됩니다. 정답은 3번이 정답이고요. 그 다음 4번의 휘발유 같은 경우에는 그것은 제1석유류에 해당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3번의 디에틸에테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적린의 착화 온도는 약 몇 도씨인가? 자, 적린의 착화 온도, 발화점을 물어본 겁니다. 발화점. 그래서 적린의 착화 온도는 대략적으로 260도 정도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암기를 하시면 돼요. 적린은 착화 온도가 몇 도? 260도. 정답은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건축물의 주요 구조부에서 제외되는 것은, 자, 보기에서 그 주요 구조부가 아닌 걸 찾는 거예요. 자, 1번의 차양, 2번의 바닥, 3번 내력벽, 4번 지붕틀. 자, 보기에서 건축물의 주요 구조부가 아닌 것은 1번이죠. 차양. 예, 차양은 안 되고, 자, 지붕틀입니다. 지붕틀. 자, 지붕틀은 되는데 차양은 주요 구조부에서 제외입니다. 제외. 그렇기 때문에 1번의 차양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1번입니다. 자, 물의 소화 효과를 가장 옳게 나열한 것은, 자, 물입니다. 물. 소화 약제 중에서 가장 흔한 물이죠. 물의 소화 효과. 자, 일단 물 같은 경우는 소화 효과가 뭐가 있어요? 물은 바로 주된 소화 효과로는 냉각 소화가 있고요. 그리고 질식 효과도 있는 거죠. 냉각 효과, 질식 효과. 자, 그런데 그 보기를 보시게 되면 자, 촉매 효과, 1번의 촉매 효과, 2번도 촉매 효과, 4번도 촉매 효과 있죠. 이 촉매 효과 같은 경우는 오히려 소화보다는 연소가 더 잘 되도록 하는 그러한 효과인 거죠. 촉매 효과는. 그렇기 때문에 소화 효과하고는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기 중에서 물의 소화 효과로 가장 옳게 나열된 것은 3번이 되겠네요. 냉각 효과와 질식 효과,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중 질식 소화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자, 소화 방법 중에서 질식 소화가 아닌 것을 찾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1번에 CO2 소화기를 사용하여 소화한다. 그래서 이산화탄소 소화기 같은 경우는 주된 소화 효과가 질식 소화 효과인 거죠. 맞고요. 2번 물 분무의 방사를 이용하여 소화한다. 자, 물 같은 경우는 원래는 냉각 소화 효과가 크지만 분무 형태로 분사를 하면 바로 질식 효과도 있다라고 했습니다. 2번 맞고요. 3번 포말 소화약제를 방사하여 소화한다. 그래서 포말 소화약제 같은 경우에는 바로 가연물을 포로 덮어서 산소와의 접촉을 차단하는 거죠. 그것도 질식 소화에 해당이 되는 거죠. 4번에 가스 공급 밸브를 폐쇄하여 소화한다. 자, 가스의 공급 밸브를 폐쇄한다는 건 뭐예요? 탈 수 있는 가연물, 즉 가스를 차단하는 거죠. 이것은 이제 질식 소화라기보다는 제거 소화에 가깝죠. 그래서 정답은 4번이 질식 소화 효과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이 되겠네요. 정답은 4번입니다. 자, 소방 대상물의 크기가 가로 8m, 세로 10m, 높이 5m인 창고에 자, 킬로그램당 9000kcal의 발열량을 가진 특정 가연물이 가득 차 있을 때 실내부의 화재 하중은 자, 얼마인지를 물어보았습니다. 자, 단 특정 가연물의 비중은 0.82라고 했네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화재 하중을 구하는 거죠. 자, 화재 하중 같은 경우에는 자, 공식이니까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자, 4500 곱하기 A분의 자, 시그마 QT 곱하기 HT가 되는 거죠. 이렇게. 이게 화재 하중 구하는 공식입니다. 이때 이제 분모에 있는 4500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목재의 단위 발열량인 거죠. 이것도 시험에 나옵니다. 목재의 단위 발열량이 4500이라는 거, 이것도 암기를 하셔야 돼요. 시험에 나오기 때문에. 자, 이때 이제 먼저 무엇을 구할 거냐면은 지금 이 가연물의 킬로그램, 1kg당 단위 발열량이 9000kcal인 거예요. 그래서 먼저 무엇을 구할 거냐면은 이 특정 가연물의 질량을 먼저 구하셔야 돼요. 질량을. 자, 그럼 우리가 질량을 구할 건데 잘 보세요. 자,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이죠. 그렇죠? 예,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이에요. 그럼 이 식에서 질량은 밀도 곱하기 부피가 되는 거죠? 예, 질량은 밀도 곱하기 부피입니다. 자, 그러면 이 특정 가연물의 밀도는 얼마냐? 근데 이 특정 가연물의 비중이 0.8이라고 했죠? 0.8. 그러면 자, 이 특정 가연물의 밀도는 얼마냐? 밀도는 물의 밀도에다가 이 특정 가연물의 비중을 곱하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800. 예, 800이 나와요. 800. 800kg per 세제곱미터가 나옵니다. 이게 이 특정 가연물의 밀도예요. 여기에다가 부피입니다. 이 특정 가연물의 부피. 그런데 지금 이 창고에 특정 가연물이 가득 차 있다고 했죠? 즉 창고의 부피가 바로 이 가연물의 부피인 셈인 거죠. 그래서 가로가 8m, 세로가 10m, 높이가 5m인 거예요. 이겁니다. 그러면 이 특정 가연물의 질량 얼마 나오냐? 32만 킬로그램이 나와요. 이 특정 가연물의 질량입니다. 상당히 무겁죠? 32만 킬로그램. 자, 그럼 여기다 바로 대입할 수 있어요. 자, 보세요. 자, 목재의 단위 발열량입니다. 4,500이고요. 자, A는 면적입니다. 이 가연물의 그 면적, 표면적의 면적을 말하는 거죠, 면적. 근데 지금 가로가 8m고 세로가 10m니까 여기는 8 곱하기 10m가 되는 겁니다. 가로 곱하기 세로 하시면 돼요. 8 곱하기 10. 자, 그 다음에 여기 이 QT. 여기가 바로 단위 발열량을 대입하시면 돼요. 단위 발열량. 그래서 QT. QT가 뭐예요? QT. 자, QT가 GT, GT. QT가 아니라 GT입니다. 이게 잘못됐죠. GT. GT는 무게입니다. 무게. GT가 가연물의 양이고 요 HT가 바로 이 특정 가연물의 바로 단위 발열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 HT 먼저 대입할게요. 자, 킬로그램당 9,000입니다. 9,000. 킬로그램당 9,000 킬로칼로리고요. 자, 여기에다가 얼마 곱해주면 돼요? 바로 질량. 가연물의 질량 32만을 곱하시면 돼요. 이렇게. 아시겠죠? 4,500 곱하기 면적, 바닥 면적이에요. 면적 곱하기 9,000. 이거는 단위 발열량. 여기에다가 얼마? 질량을 곱하시면 돼요. 32만. 자, 계산하시게 되면 자, 화재 하중은 얼마가 나오냐?
8,000이 나옵니다. 8,000. 8,000 kg per 제곱미터가 되는 거죠. 단위 면적당 가연물의 양. 그렇죠? 그래서 정답은 1번에 8,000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화상의 종류 중 전기 화재에 입은 화상으로서 피부가 탄화되는 현상이 발생하였다면 몇 도 화상인가? 자, 화상 같은 경우는 1도부터 4도까지 네 가지로 분류할 수 있는데 지금 어떠한 현상이냐면, 자, 화상을 입었을 때 피부가 탄화되는 현상, 피부가 탄화되는 현상이 발생했다. 이것은 가장 심한 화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에 4도 화상이 되는 거죠. 그래서 4도 화상 같은 경우는 전기 화재에서 입은 화상으로서 피부가 탄화하고 바로 어디까지? 뼈까지 도달하는 현상. 이것을 제4도 화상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정답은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